네.
동현님은 인상 깊었던 부분이 어떤 부분이었을까요?
네.
일단 그냥 리포트 전반적으로 이야기를 하면은 일단 라이언 실키스가 굉장히 방대한 지식 수준에 되게 놀랐고요. 보통은 이제 가상자산 업계에서 뭐 일을 한다 아니면 공부를 한다 리서치를 한다 하면은 특정 영역에 대한 지식을 많이 쌓게 돼서 이제 어느 정도 좀 지식이 좀 편중되기 마련인데, 라이언 실키스 같은 경우에는 정말 모든 분야에 대해서 정말 높은 수준의 이해도를 보이고 있다는 점이 이제 가장 먼저 눈에 띄었고요. 그 다음으로는 좀 인상 깊었던 점은 이제 비트코인 Ordinals나 Inscription 이런 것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인 평가를 내린 점이 가장 인상 깊었습니다. 아무래도 비트코인이 이제 반감기에 들어서게 되면은 또다시 이제 채굴량이 감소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채굴자들이 이제 수수료를 이제 높이는 방향에 대해서 일종의 해법을 제시한 프로젝트들인데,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비트코인 maximalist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비판적으로 바라보는데, 이제 반면에 라이언 실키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본인 스스로도 좀 자유주의자인 성향이 강하고 굉장히 열려있는 마인드를 가진 사람이다 보니까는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점이 가장 인상 깊었습니다.
사실 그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왜냐면 반감기 때마다 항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우려 중에 하나가 결국에는 채굴자들한테 주는 인센티브인데 그게 자꾸 줄어드니까 그럼 채굴자가 뭘 먹고 살지?
네. 네.
채굴자들이 계속 이 비트코인 작동하는데 기여를 하고 있는데 인센티브가 주변에 이제 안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 이런 우려가 항상 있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수수료에 관련돼 가지고는 사실 올라가는 게 이 비트코인 네트워크를 위해서 좋은 거고, 그러면서는 우리 진짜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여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저는 이 maximalist라는 단어가 건강한 단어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뭔가 배타적인 약간 그런 느낌이 녹아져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사람들이, 그러니까 우리가 crypto를 조금 벗어나면은 아무도 비트코인 쳐다보지도 않는 사람들도 어떻게 보면은 자기만들의 고정관념에 박혀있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가치 제한이나 이런 게 안 보이는 건데, 비트코인 maximalist가 돼버리면은 그렇죠.
비트코인만 바라보는. 네.
자기네들도 어떤 면에서 폐쇄적인 우리가 열심히 이걸 전파하고자 하는 전통 금융에 있는 사람들하고 비슷한 어떤 그런 마인드셋을 갖게 되는 거잖아요. 예, maximalist가 된다는 거는.
네네.
그래서 그런 면에서는 좀 그런 성향은 지양을 하고 열린 마음을 갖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서, 그러면서 봤을 때는 Ordinals 같은 거는 굉장히 좋은 시도라고 생각을 하고, 물론 이게 밈 코인이나 이런 거일 경우에는 이게 일시적으로 끝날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좀 뭔가 일시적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영구적으로 수요를 창출해낼 수 있는 그런 어플리케이션이 비트코인에 생기면 좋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지만은, 일단은 밈이 됐든 뭐가 됐건 좋으니까 이렇게 블록 스페이스에 뭔가 그 수요를 창출해낼 수 있는 행위가 일어나고 있다는 것 자체는 우리가 좋게 봐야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저도 했었습니다.
네. 네. 저도 그 점 동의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제가 그 아까 정책 얘기가 나와서 말씀인데, 제 서클이랑 갤럭시 디지털의 IPO 가능성이 높다라고 봤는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2024년까지는 아무래도 미국의 적대적인 규제 환경 때문에 추가적인 가상자산 업계에서의 상장은 어려울 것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라이언 실키스 같은 경우에는 다른 프로젝트들은 좀 상장하기가 어려울 것이지만 서클의 탄탄한 재정적인 뒷받침이나 뭐 갤럭시 디지털의 그 사업 분야나 이런 것을 생각했을 때는 상장이 가능할 것이라고 바라본 점이 가장 놀라워서 흥미로웠습니다. 혹시 센터장님은 IPO 가능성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IPO는 제 생각에는 미국이 원칙대로 정책이 운영된다면은 가능성은 있다고 봐요. 우리가 이제 흔히 생각하는 게 SEC 같은 어떤 규제기관이 하는 일은 투자가 괜찮은 애들하고 안 괜찮은 거를 발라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꽤 있는데, 원래는 SEC 역할은 그게 아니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번에 ETF 승인할 때도 보면은 게리 겐슬러가 뭔가 발언을 했잖아요. 승인 이후에 언급한 것 중에 하나가 We are merit neutral.
네.
거기서 사용한 그 표현 merit neutral이라는 건 뭐냐면은 이 투자는 돈 벌 투자이고 이거는 손실이 날 투자다, 이런 거를 구분해 주는 게 아니다라는 그런 뜻이거든요. merit neutral이라는 뜻이.
음,
그러니까 SEC가 추구하는 어떤 그 방향은 뭐냐면은 투자에 대한 정보를 공정하게 모든 사람들한테 공개해서 이 투자가 좋은 투자인지 안 좋은 투자인지 판단은 투자자들이 스스로 내릴 수 있도록 정보의 비대칭을 해소하는 게 목적이다라는 게 이제 SEC의 원래 mission statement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투자자들을 보통 우리 disclosure regulator라고 얘기를 하고, SEC가 이제 추구하는 방향은 그거인 거죠. 이거는 SEC가 처음에 만들어졌던 1930년대 당시에 여러 가지 그 기록들 보면 나오는데, 근데 지금 시간이 지났죠.
네.
한 100년 가까이 지났는데 지금의 SEC가 과연 옛날에 세웠던 원칙을 따르고 있느냐, 요거에 대해서는 이제 많은 사람들이 여러 가지 의견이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원칙적으로는 게리 겐슬러도 입으로는 We are merit neutral 얘기를 하고 있지만은 한 행동을 보면은 그러지 않은 부분이 많이 보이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게 만약에 원칙대로 한다면은 서클이 또는 갤럭시 디지털이 이제 미국에서 만약에 상장을 한다면은 지금 캐나다에 있으니까 그런 회사들이 IPO를 신청을 했을 때 허가를 해주느냐 안 해주느냐 이런 SEC의 판단은 이 회사가 좋은 투자처냐 아니냐 이런 게 아니고 제대로 정보를 공개를 하고 있느냐 아니냐 요것만 보고서 결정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런 원칙을 따른다면은 승인 못 해줄 게 하나도 없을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의 SEC는 자꾸 crypto가 제도권화에 가까워지는 걸 막으려는 그런 모습을 그동안 보여왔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전혀 merit neutral한 regulator가 아닌 그런 모습을 많이 보여왔고, 그래서 그런 기준으로 생각을 해보면은 뭔가 disclosure를 다 한다고 해도 승인을 안 해줄 수도 있다는 생각이 조금 들기는 해요.
네.
약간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저는 그리고 글 전반적으로 좀 나타나는 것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약간 라이언 셀키스 자체가 이제 비트코인이나 뭐 다른 layer 1 mainnet 같은 경우에는 좀 굉장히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반면에 약간 이더리움에 대해서는 조금은 부정적인 시각이 있다라는 게 좀 느껴졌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다른 layer 1이나 다른 뭐 layer 2 프로젝트들이 이더리움이 좀 느리기 때문에 그것을 이제 계속해서 그 파이를 뺏겨가지고 점점 그 가치가 다른 layer 1이나 layer 2로 이전이 될 것이다 라는 예상을 하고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에 대해서 완전히 동의하기는 좀 어려웠습니다.
아, 그래요?
네.
동현님 의견은 어떤 의견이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게 굉장히 좀 흥미로운 주장이고 어느 정도 좀 일리가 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2024년에 당장 그 예측으로 적절한지는 좀 생각을 해봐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게 이더리움이 점차 성장함에 따라서 transaction을 다 처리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점점 이제 layer 2 솔루션으로 뭐 이전이 된다거나 아니면 다른 layer 1 솔루션들이 각광을 받게 됐고 이런 것에 대해서는 저도 동의를 하는데, 그래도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라이언 셀키스가 언급한 것처럼 공급 dynamics 같은 경우에서도 뭐 비트코인보다 훌륭하다라고 언급하기도 할 만큼 굉장히 훌륭한 공급 역학을 가지고 있는 프로젝트이고, 워낙 이더리움 자체가 지금 standard처럼 자리를 잡은 상태에서 2024년에 이더리움에 대해서 조금 안 좋게 보는 것은 좀 동의하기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트워크상에서 발생하는 그런 transaction들이 layer 2나 뭐 이런 다른 데로 옮겨가는 트렌드 자체를 부정하는 건 아니고 이게 발생을 하겠지만은 서서히 일어나기 때문에 2024년에 당장 그게 악재로 작용하지는 않을 거다. tokenomics나 이런 걸 봤을 때는 우수한 tokenomics를 이더리움이 갖고 있기 때문에 당장 2024년에 악재는 아니다. 요런 의견인가요?
네, 맞습니다.
네. 그것도 뭐 저도 일리가 있는 것 같긴 합니다. 네, 어느 정도는.
그 외에 센터장님께서는 또 어느 부분이 기억에 남으시나요?
뭐 지금 두 분이 말씀하시면서 뭐 조금씩 나온 얘기긴 한데, 아까 정치에 관해서 얘기를 한 부분이 되게 흥미로웠고, 근데 이거는 사실 리포트에 나왔다기보다는 최근에 미국 정치권에서 이제 일어났던 변화, 제가 이제 공화당이 돼야지 뭔가 업계에 더 좋다는 말씀을 드렸는데, 이 공화당 후보 중에 이 crypto를 되게 잘 이해를 하면서 그리고 이 crypto가 추구하는 이념에 대해서 굉장히 강한 신념을 갖고 있는 후보가 한 명 있었거든요.
네. 어, 네.
비벡, 예, 젊은 그 인도계 미국인 제약회사 비즈니스로 굉장히 이제 성공한 그런 분이 이번에 나왔죠.
비벡. 아, 네. 네. 네.
한 4위 정도 하다가 경선에서 이번에 이제 그만두고 트럼프를 지지하겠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네. 네.
근데 이게 굉장히 저는 흥미로운 것 같아요. 그래서 트럼프랑 이 비벡이랑 사이도 나쁘지 않은 것 같고 정책적으로는 되게 비슷한 부분이 많았거든요. 이 사람이 만약에 트럼프 캠프에 join을 하게 되면은, 만약에 트럼프가 당선됐을 경우에 비벡의 어떤 친 crypto적인 그런 생각이나 성향이 crypto 산업의 우호적인 정책으로 연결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해본 거죠.
그럼 정말 공화당이 돼야 되겠네요.
<laughs> 그러게 말이에요. 제가 아무래도 그렇게밖에 생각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네.
이 업계 종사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비트코인 수수료에 관한 얘기 할 때 잠깐 언급을 했었는데, 라이언 세키스가 얘기하는 부분 중에 이런 게 있더라고요.
네.
이제 그 수수료 문제에 대해서 이거는 비트코인 maximalist는 아무 문제 없어 이런 식으로 하고 넘어가는데, 이거는 우리가 꼭 한번 생각해 봐야 될 문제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그분은 이제 네 가지 시나리오를 얘기를 하더라고요. 하나는 뭐냐면은 이 block space에 대한 어떤 다른 수요가 생겨서 Ordinals나 뭐 이런 걸로 인해서 생기는 것처럼 그래서 fee가 그냥 올라가는 거.
네.
이게 이제 모두가 가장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시나리오인 거죠.
네.
그게 하나 있고, 두 번째로는 놀랍게도 2100만 개 코인 있잖아요. 그러니까 2100만 개 비트코인 발행량을 이걸 바꾸는 시나리오를 얘기를 하더라고요. 크게 바꿀 필요는 없고 인플레이션율이 한 1%나 그 미만 정도 조금이라도 나오게 하면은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채굴자들한테는 어떤 인센티브가 될 수 있으니까 그렇게라도 어떤 커뮤니티가 합의를 봐서 바꾸는 방법. 그다음에 세 번째로는 POS로 전환하는 방법. 네 번째로는 그냥 비트코인이 망하는 거예요. 채굴자가 더 이상 인센티브가 없어지고 그래서 이제 기여를 안 하게 되면은 채굴을 안 하게 되면 그냥 망하는 거죠.
음.
이 네 가지 시나리오에 대해서 확률을 갖다가 똑같이 봐야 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제 생각에 너무 높은 것 같거든요. 제 생각 같으면은 네 가지 시나리오도 있을 수 있겠지만은 그냥
네. 비트코인이 완전히 망하는 것 같은 경우는 좀, 네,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25%로 다 보고 있다는 거잖아요. 제 생각에는 한 첫 번째 시나리오가 90%고, 예, 나머지를 뭐 조금씩 둔다, 예, 이 정도까지는 저는 뭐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를 다 똑같이 25, 25, 25 이렇게 가능성을 부여한다는 거는 상당히 뭐 이분 의견에는 이 다른 가능성도 그만큼 열어두고 봐야 된다는 어떤 그런 뜻을 전하고 싶어서 그렇게 얘기를 한 것 같고, 그런 면에서는 저도 이제 비트코인 되게 좋게 보지만은 투자자들이 가져야 될 마음가짐 중에 하나는 내가 어떤 투자권에 대해서 좋게 생각하고 있는데 다른 사람들은 뭐 안 좋게 생각하고 있는 거야.
그쵸. 네. 조금씩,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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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물론 기분 나쁠 수는 있겠지만은 그 사람들이 아주 논리적이고 어떤 근거가 있어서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라면은 나의 감정을 잠깐 접어두고 왜 그렇게 얘기하는지 귀 기울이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번에 뭐 라이언 세키스가 이런 의견 낸 것도 내가 갖고 있는 어떤 투자 가설에 잘못된 게 없는지 짚어봐야 되는 그러한 계기가 된 것 같아서 저는 그 부분이 좀 인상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처음으로 저희가 이 메사리 리포트 번역한 다음에 서로의 의견을 교환하는 시간을 가졌는데, 윤영님은 이제 많이 익숙해져가지고 술술술술 말도 잘하시는데 <laughs> 도교님은 처음이었는데
네. 네.
네.
어땠어요?
처음이라 긴장을 많이 했는데 센터장님이랑 박사님이 잘 이끌어 주셔서 무사히 찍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너무 참 모범 답안을 주시네요, 역시. <laughs> 네, 그럼 오늘은 이 정도로 저의 의견을 여러분들과 이제 교환하는 어떤 그런 시간을 가져봤고요.
네.
앞으로도 우리 코빗 리서치와 코빗 유튜브 채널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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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